8, 10만원이네. 내 앞에 저기 있다. 잠깐. 어우 쌍! 어우! 잠깐만. Sawed-off shotgun이라도 없나? 여기 있다.
여기 있다.
이거 먹어.
그거 있어요.
어딨어 이 새끼.
제 앞에, 제 앞에, 제 앞에. 입구 쪽에. 거기 바로.
한 명 컷.
됐어.
죽이지 마.
하나 더. 개피, 개피. 양념 쳤어요. Nice!
몇 킬이야?
2kill.
이게. 아, 아까보다 많다.
아직 더 남아있다. 이. 어?
있다.
간다. 배. 양념만 해. 바나나 가자. 출발. 양념 전문 mastery.
Go go, go go.
지금
개성, 개양념, 개양념, 저거 개양념.
제 계약념이다. 한 명 계약념.
나 지금 들어왔어. 나 지금 들어왔어. 나 안에 들어왔어. 오케이.
한 명 계약념?
걔 둘이에요, 둘.
두 명이다? 어떻게 됐어?
천천히. 한 명 기절 기다려. 한 명 더 있어.
저 있다.
어, 잠깐만. 아, 바람 백업 조졌다 이번 판 방금. 내가 먹을게. 나와.
뭐야, 쏜다.
나 저 새끼 내 거야. 저 있다. 경기지역 박 다운이다. 잠깐만, 나 저거 죽이고 올게.
네.
내가 영념 많이 쳐가지고 경기지역 박 다운됐나봐.
어딨지?
형님, 돌에, 바위에. 얘 한 대 맞췄어.
오케이.
아, 오케이, 확인.
위로 뛰어난다. 위로, 위로, 위로. 누웠다.
안 보여 나.
누웠어.
어. 나 치료, 일단 치료.
제가 가는 곳에 있어요.
일단 치료.
얘 여기 위에서 치료 중.
다시 왔다.
한 대.
다시 왔다. 다시 바위 뒤.
기절. 죽여버려.
어허.
진짜 힘겹게 살아서 여기까지 왔다.
여기서 내리자. 바나나. 앞에 적, 앞에 적, 앞에 적.
오케이.
전방, 전방 나무. 내가 봤어 저 새끼. 그 뛰어오는 거 봤어.
아, 확인. 응? NW.
앞에 바위.
앞에 적 반환.
한 대?
쏴.
쟤 한 대, 한 대 양념했다.
걔 두 대 맞췄어요. AK로.
쟤 개피일 거야.
아니, 걔만 보세요. 제 딴 데 볼게요.
아! 쏜다. 온다, 나한테? 바위 앞에. 바위 앞에. 왔다, 왔다, 왔다. 바나나 앞에. 어. 앞에, 앞에, 앞에. 바위 앞에. 바위 앞에.
네, 확인.
천천히. 끝.
나이스.
아.
누나, 누나 안 돼요.
뒤에 자기장 와, 뒤에 자기장 와.
누나 여기서.
현재 7kill 14만원. 야, 이왕 하는 거 1등까지 하자.
네.
야, 내가 방금 근데 동치 시력 좋았지? <laughs> 뭔가 느낌이 쎄 하더라고, 더 가면은.
예.
쏜다, 왼쪽에서.
앞쪽에서도 쏘는 것 같은데, 앞쪽 언덕.
오케이.
<clears throat> 왼쪽.
일단 버티자. 마지막까지 있으면 1kill 또 먹을 수도 있어. 그냥 마지막까지 버텨. 뒤에도 봐야 되고. 지금 킬에 욕심내지 말고 천천히 하면서 하나씩 안전하게 먹어야 돼.
저쪽에 싸우는구나.
형님, 이거 원 작아서 지금부터 그냥 보이는 거 뚝배기 그냥 깰게요.
깨.
힐 저거 안 되고. 네.
앵간히 너가 판단해서 양념할 수 있는 건 양념해.
네.
지금 1등 하는 게 목적이 아니야, 우리. 맘대로.
1kill이라도 더 하셔야죠.
어디 보너스 없나?
저 앞에 집에 있는 거 같지?
어디야?
저기. 355쪽. 저기 집 뒤쪽에 있는 거 같아.
저, 형님.
어디?
저희가 내려왔던 곳. 둘. 먼저 내려가는 애 양념. 에미사 양념.
어, 쏜다.
확인.
저 살려주세요.
어, 네.
위에 있는 애도 양념. 위에 나무, 언덕에. 노란 핑 2층? 주황 핑? 오케이. 오케이. 2kill.
자, 살았고. 앞에 저기 수류탄 던져, 수류탄. 바위에다가.
섬광 하나 던졌고.
시험 채우고.
라스트. 끝!
아, 안 보여,
나이스!
10kill.
여기서.
나이스!
나이스.
권총에서 가자!
와, 이거 내가 두 명 다 양념 쳐놨다. 나이스하다.
잘했어. 아, 나 조끼 없다.
이런 걸 보고 양념남.
조졌네.
조끼 줄게. 일로 와. 자, 자.
누나, 뚝배기 더야. <laughs>
닥쳐. 뚝배기는 닥쳐.
얌마, 뚝배기 뺏는 건 조금 해봐, 나.
야, 뚝배기는 좀 해봐라. 갑바는 뭐 살 수라도 있지. 뚝배기는 머리 맞으면 바로 뒤져. 야, 너 군용 조끼냐?
네, 조끼만. 그리고 이것도 반피 까였어요.
야, 오른쪽으로 돌자.
아, 또 가야 되네.
오른쪽에 사람 있거든? 일로 와봐.
이거 똥쟁이 그냥 뒤에서 몰래 덮치면 될 것 같은데?
여기 싸운다.
저기 바로 앞에! 나이스.
나이스.
앞쪽.
일단 들어가, 일단 들어가, 일단 들어가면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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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면서 앞에 저기 올라오는 거 죽이자.
기절. 하나 기절.
잘했어.
앞에도 있다.
어, 개모체.
올라오는 거 밑에 여기 있다, 형님.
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.
제 바로 앞에 310. 나무에.
오케이.
피 채운다. 연막 뒤에 나무.
뒤에도 있다. 뒤에 있어. 빼.
아, 이거. 쟤네가 먹었다.
우리 안으로 좀 더 들어가야 돼.
지금 가야 될 것 같아요.
가자.
위에 싸운다.
가자. 이동. 3대3.
위에 있다.
나 확인했다, 제가.
어. 나 어그로 끌게, 이거. 우리가 가운데 가자. 어우, 씨, 뭐 이렇게 잘 써?
누나 뒤로 올 수 있어요?
나 가보.
아, 술산 날리.
어.
쟤 잘 쏴, 쟤.
오른쪽 오는 거 그냥 죽였어요.
끝!
나이스!
나이스!
이게 바로 그냥 권총 메타다.
몇 킬, 몇 킬, 몇 킬, 몇 킬.
몇 킬, 몇 킬.
13kill.
26만원, 26만원, 26만원.
네, 여러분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이게 바로 권총 메타다.